또 보자야, 또 보자.
Oh, shit.
쥐 새끼들이다. 야, 싸우, 싸우라고 하지 마, 진짜. 여기서. 코 보이지도 않게 만들어 놓고 싸우라고 하지 말라고. 죽여버린다. 만들자. 꽉 찼네. 아, 길 왜 이렇게 갈래가 많지, 이거? 아, 아우. 야, 길 좀, 제발. 아우. 길 어딨어, 길! 알려줘. <laughs> 길 거지 같다. 카드 뭐야? 호텔 키 카드는 왜 있냐? 또 온다, 또 온다, 이 개자식들. 아. 어디, 어디. 아, 쌍! 아, 씨. 아. 아우, 씨. 아, 야, 꺼져, 이 개새끼들아. 나 길 찾기도 힘들거든, 지금. 꺼지라고, 씨. 쌍. 쌍놈의 개새끼들. 씨. 아, 그만 와, 이 쌍놈들아, 씨발놈들아! 네. 자꾸 와. 아, 그만 와, 좀. 아, 오지마, 좀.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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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 뭐야. 오지마! 호텔 키가 뭐예요? 오지 말라고! 그만 와! 그만 와! 그만! 그만! 야! 아, 그만 와! 진짜, 씨. 아, 그만 오라고! 그만! 죽어, 이씨.
아, 진짜. 그만 오라고. 아, 진짜. 아씨, 개많이야. 호텔 키, 호텔 키, 호텔 키 열었어. 호텔 키 갖고 왔어요. 어딜로 가야 돼요, 이거? 아, 어디로 가야 되냐고, 얼로. 진짜야. 아, 길 알려줘야지. 길, 길도 안 가르쳐주고. 발전기요. 아, 또 안 열려, 씨.
Damn thing.
왜 안 되지? 아, 왜 안 되지?
Shit. Shit.
아씨. 아, 되는 게 없네. 발전기요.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다 숨겨놓고. 아, 개 숨겨놨어. 아까 그 길인데?
할 수 있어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어딨지? 어디서? 일 층이에요?
Thank you. 아까 싸우던 대로요? 그게 어디지? 아, 이거. 아, 불 좀 켜줘.
여신님 사랑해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아, 길을 너무 못 찾겠어. 길을. 어딨지? 아, 여긴가? 아까 싸우던 데가 기억이 안 나요. 여긴가? 이 길 아니에요, 이거? 이건가? 나 어, 어디서 싸웠지? 물 있는 데서 싸웠나요, 내가? 물 있는 데서 싸웠나? 여긴가? 저건가? 이거 아니야? 아, 이거 발전기 아니야, 이거? 이건가? 이건가? 레스터드? 뭐지? 아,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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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없나? 어, 놀래라. Danger? 어딨냐? 와, 엄청 숨겨놨다. 발전기 가까이 가면, 아, 떠요. 발전기 가까이 가면. 그죠? 그러겠죠? 누르라고? 얘네처럼 생겼는데? 이건가? 어, 힌트, 씨. 아, 저기 있다. 아, 뭐 힌트를 이제 주냐? 무슨 한 십 분 동안 헤매면 힌트 주나? 잠깐, 벽 뒤쪽인데요? 여기 아닌데? 저쪽이다. 아, 줄 거면 진작 주던가. 아, 이거다. 아. 와. 아이고.
God damn thing.
와, 개불친절하네. 와. 아. 엮이면 전쟁이에요, 또?
God damn it.
아우. 아이씨.
아우, 진짜 탄, 야. 와, 탄 진짜 개안. 아우, 진짜, 씨. 야, 꺼져. 꺼져, 씨. 아우, 씨. 던져놔, 던져놔. 씨. 안 와? 야, 와. 새끼들아. 폭탄, 폭탄, 폭탄. 씨. 안 와? 됐나? 끝났나? 어디 있어, 쌍마. 아우, 씨. 아, 그만 좀 쳐와. 아, 씨. 됐나? 됐나? 됐어요? Kill, kill, the end, end. 없나, 이제? 탄이랑 다 던져야겠다, 이거. 아, 아, 총도 다 그지 같고, 와. Thanks for following. 팔텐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딨냐?
위에 올라가면 bloater 있을 거예요. 조용히 지나가시던지 죽이시던지 해야 될걸요.
아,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에. 뭐지? 어, 됐다.
Made it.
이 열면 있는 건가? 아, yes, yes. 오케이, 오케이.
Uh, so much for that. I gotta find Ellie.
Supervise, supervise it work. 아, 걸음걸이도 개느려, 진짜. 아, 씨. 속 터져. 뛰어라, 제발.
화살은 제대로 쏘지도 못하는데 이거 왜 있는 거야, 이거? 화살 완전 쓰레기인데? 화살 왜 주는 거야? 어, 이거 업그레이드 된, 되는 그거 아니에요? 그래도 애들, 애들 많아요?
Here we go.
재장전 속도. 아, 템이 다 쓰레기라서 뭔가 업그레이드를 해봤자. 아이고. 솔직히 뭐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드는데, 이거? 어...
That'll do.
해봤자 느린데? 샷건이요. 샷건 오케이. 아니다. 아니, 아니. 됐다. 오케이. 근처에 오면요. 알겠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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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He is coming. Clicker is coming.
I got it!
지들끼리 싸우네? 아.
Nicely done. You bit?
<sighs> Not today. You?
Not today. All right. Spread out.
Oh, fuck!
아직이야, 씨. 와, 무슨 샷건을, 잠깐만. 샷건을 잠깐만. 네 방을, 세 방을 맞아도 안 죽는다고? 아니, 저기. 어, 뭐야. 어, 동료인 줄 알았네. 겁나 뛰어와서, 씨. 지겨, 지겨. 뭐, 샷건, 다, 샷건 다섯 방을 맞아야 뒤지는데요, 이거? 아쏘, 아쏘, 들어가요. 오늘 감사해요. 와줘서 고마워요. Thank you, so. 와, 대박이다. 와, 어떻게 샷건을 네 방을 맞아야 뒤지도록 해놓냐?
로테님은 잘하고 있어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So 고마워요. Thank you. 괜찮은데.
I'm going this way.
미안해요. 너무 미안해요. 내가 괜히 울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
You're dead.
아이고, 씨. 여러분, 샷, shotgun 한 방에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샷건은? 와. 심각한데, 이거?
Where'd you go, man?
할로?
Oh, I'm gonna find you.
봐, 한 방에 뒤져야지. 세상에. 어떡해. 말도 안 돼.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샷건을 맞고 한 방에 안 죽을 수가 있지? 배그에서도 샷건은 두 발 맞으면, 몸통 두 발 맞으면 가는데. 라워 갓겜 탈락. 닭던, 차라리 닭던이 더 재, 더 나의 멘탈을 정화시켜줄 것 같아. 닭던은 죽어도 웃기잖아. 이건 죽으면 진행이 안 되니까. 짱놈 자식. 아우. 그럴 줄 알았어. 아. 아우, 야, 그냥 주인공 뒤지면 안 되냐, 그냥? 이렇게 살아서 뭐해, 이거. 구질구질하게 살아서. 어? 구질구질하게 살아서 뭐하냐. 그냥 뒤져, 그냥. 어, 네모 몇 번을 누르게 하는 거야. 아이고, 씨. 야, 빨리. 아우. 이럴 거면 네모 왜 누르라고 하는 거야. 아. 진짜.
I shot the hell out of that guy, huh?
아우.
Yeah, you sure did.
아, 씨.
I feel sick.
And you just hang back like I told you to.
Well, you're glad I didn't, right?
I'm glad I didn't get my head blown off by a goddamn kid.
아.
You know what? No.
이 사람의 게임이 아니다.
How about, hey, Ellie, I, I know it wasn't easy, but it was either him or me. Thanks for saving my ass. You got anything like that for me, Joel?
안 해, 이 쌍년아.
We gotta get going.
그냥 꺼져, 임마. 내 인, 인생에 방해, 방해되는 여, 여자야, 씨.
Lead the way.
나 혼자 살 거야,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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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올라가, 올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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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놔, 거기 놔. 아니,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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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라고, 노라고. 올라가. 나 이거 쉬움으로 했, 아, 이 보통으로 제가 이거 했으면 레알 게임 접었을지도. 나 진짜 게임 그냥 하다가 아 이거 그냥 안 할게요 했을지도. 보통 모드로만 했어도 이 게임 접겠습니다 했을지도. 환불하고 올게요. <laughs>
We need to get back out, find that bridge.
Tell me where to go.
괴로워 보임?
I hate this crap.
아니야. 그래도 엔딩은 봐야죠. 궁금하니까. 한 개 아까우니까 한다. 이때까지 한 개 아까우니까. 뭐야 이건? Firefly 펜던트? 엘리 죽이고 지옥 가겠습니다. 엘리 뒤지게 하고 내가 지옥을 간다 내가. 어? 엘리 뒤지게 하고 죽여버리고 너티독 쳐들어간다. 게임 똑바로 만들라고. 이 개새끼들아. 게임 똑바로 못 만들어? 어? 쉬운 모드는 힌트는 삼 분 만에 달란 말이야 이 새끼들아. 어? 한 십 분 헤매니까 씨, 힌트 좀 해주고 말이야. 뒤질라고. 어? 게임 환불할 뻔했네 씨. 내가 어 비추 내가 비추 누른다 비추.
That door looks like a way out.
Wow.
Hey, you see a way to get up there?
Nope.
음. 일 년짜리 게임이 성격 다 버린다. 성격이야.
That's a, uh, a backdrop. People would take their pictures in front of it.
아,
Yeah, I know what it is.
아, 얘네는 이렇게 하네. 어, 신기하다. 아싸 아이템. 아싸 아이템. 템 주워.
Yeah, you know what? You're right. Why talk about it?
항복하자.
Walk away, Joel.
항복하자 이 자식.
And I'd be able to get there with this.
아니? 아! 헐.
All right.
밀어 밀어 밀어.
Damn, this is...
개무거움. 헐.
Hey, how about a hand?
<laughs> 네티 너티독 테러 망
You sure you can trust me with that?
Ellie.
망게
Push!
망게임을 외치며 창문에 벽돌을.
Push harder!
There, how's that?
Let's go.
제가 만약에 언차티드, 언차티드가 이거랑 비슷하댔죠. 네, 언차티드를 하면 언차티드도 개 쌍욕하면서 <laughs> 야, 이 게임 개그지 같은 게임아 이러면서 막 쌍욕하면서 막 이럴 때. 그나마 툼레이더는 이게 길을 알려줬거든요. 이게 빛 기둥 세워주면서 이쪽으로 가세요 하면서 막 겁나 알려주거든. 그래서 길 찾는 거는 그나마 덜 헤맸는데 그래도 좀 그건 짜증나서 툼레이더도 계속 싸워야 돼가지고 계속 싸워야 되는 건 짜증났었는데 근데 이건 길을 안 알려줘, 길을. 얘는 언차티드, 언차티드 없어요. 예, 언차티드 없어요. 와, 보라카이, 나도 보라카이 가고 싶다. 근데 요새 보라카이에 직항 생긴다면서요.